오셨어요. 너희 아들 이삭을 나에게 제물로 바치거라. 아브라함은 깜짝 놀랐고 너무 슬펐어요. 하지만 좋으신 하나님께 멋진 계획이 있을 거라고 믿었죠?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야. 그래서 이렇게 항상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지금 힘들어도 하나님의 멋진 계획이 있을 거라는 믿음으로 행하는 거야. 알겠지? 알겠지요? <laughs> 아브라함은 이삭과 함께 모리아 산으로 갔어요. 이삭이 어린 양처럼 얼고 누워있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막으셨어요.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지켜보셨던 거예요. 이거 봐, 엄마는 은혜 이렇게 할 수 있을까? 하기 힘들 것 같아. 하나님이 하라고 해도 엄마는 힘들 것 같아. 아브라함이 대단한 사람이야. 그때 수풀에 뿔이 걸린 숫양 한 마리가 보였어요. 뿔이 걸렸대요. <laughs> 뿔이 걸린 숫양 한 마리가 보였어요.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하셨다. 아브라함과 이삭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숫양으로 제사를 지냈어요. 양이 뿔이 하나가 걸려가지고 하나님이 이렇게 예비하셨지. 하나님이 예비하신다 아내야. 이삭과 리브가 아브라함의